안녕하세요. 투명한 치과에서 진료팀장을 맡고 있는 고은주라고 합니다. 스케일링 하고 나서 치아 사이가 비어있는 느낌이 나요. 치아 스케일링은 치아를 삭제하는 게 아니고 치아에 붙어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 기존에 치아 사이에 있던 공간을 인식을 못하고 있다가 치석이 제거됨으로써 공간이 비어 보이는 느낌이 날 뿐이지 치아를 삭제해서 공간을 만들거나 하진 않아요. 보통 잇몸이 많이 부어있는 사람들은 잇몸이 내려가서 그게 공간이 조금 더 크게 느껴질 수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다 치아 사이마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일부러 그거를 메꿀 필요는 없고요. 관리가 안 돼서 잇몸이 점점점 내려가면 공간이 점점 커지기 때문에 양치질이나 평소 관리를 잘 해주시고 치과에도 정기적으로 오셔가지고 검진이나 스케일링을 해서 잇몸이 더 이상 내려가지 않게, 아니면은 조금 천천히 내려갈 수 있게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스케일링은 왜 원장님이 안 해주시나요? 필요할 때는 원장님이 해주시기도 하는데 스케일링은 치과위생사의 업무에 포함되기 때문에 보통은 치과위생사 선생님들이 진행을 해주십니다. 네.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둘 다 잇몸 치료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스케일링은 마취를 안 하고 치석을 간단하게 제거하는 거고, 잇몸 치료는 마취를 해서 조금 더 깊게 기구를 접근해서 안에 있는 찌꺼기나 치석이나 이물질을 다 긁어내는 치료라서 잇몸이 안 좋은 사람들은 스케일링 다음에 잇몸 치료를 하시고, 크게 잇몸 질환이 심하지 않은 사람들은 스케일링으로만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스케일링이 이를 갈아내는 건가요? 치아를 갈아내는 게 아니고 초음파로 치아에 붙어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거지, 떼어내는 거지 치아를 직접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서 안심하고 스케일링 편하게 받으시면 됩니다. 네. 스케일링 하는 주기는 어느 정도가 좋은가요? 이게 사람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보통 1년에 한두 번씩 치과에 내원하셔가지고 검진을 하시면서 필요시 저희가 스케일링을 권유를 해드리고, 1년에 한 번 또 나라에서 지원해주는 보험 스케일링이 되기 때문에 최소 1년에 한 번 이상은 받으셔야 됩니다. 네.
스케일링 후에 치아가 시리고 아파요. 치석이 치아 표면을 덮고 있다가 제거가 됨으로써 일시적으로 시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음식은 당분간 피해주시고 치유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며칠 지나면은 괜찮아집니다. 네.
마지막.
네. 스케일링 할 때 물을 끄고 하면 안 되나요? 스케일링 할 때 초음파로 진동이 있기 때문에 그 진동에 의해서 발생되는 열을 식히기 위해서 물이 계속 들어가는 거라서 치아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진동과 물이 같이 병행이 돼야 됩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이상 투명한 치과 진료팀장 고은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